자, 봅시다. 오! 이게 그거잖아요. 차폐 보석공 쌍패 사소 모노크. 방어도는 백사십팔이 으뜸인데 백사십이면은 한 중간 정도. 더블 내구라고요? 아, 그러네. 이게 그냥 일반 쌍패 사소 모노크가 아니고 이 내구도가 좀 올라간 그런 쌍패 사솥이라 가지고 더 대우를 받습니다. 일반적으로 우리가 방패가 내구도가 팔십육이잖아요. 지금 여기 보시면 팔십육이잖아요. 근데 요거는 어, 백칠십이라 가지고 더블 내구도가 붙은 그런 쌍패 사소 모노크입니다. 대우를 더 받습니다. 대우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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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아, 이해했어요, 이해했어요. 아, 파이브니 이해했어요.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어, 그러네. 어, 이게 제가 알기로는 우리가 아이템이 떨어지면은 주사기를 돌리죠. 어, 돌리는데 이게 매찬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매찬에 따라서 아이템이 매직이 나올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세트가 될 수가 있고, 레어가 될 수가 있고, 또 마지막으로 유니크가 될 수가 있죠. 이 아이템이 떨어졌어. 모나크라는 아이템이 떨어졌어. 근데 이 자체적으로 알고리즘이 주사위를 던지겠죠. 확률적인 싸움이니까. 떨어졌는데 어, 세트가 딱 걸려버렸네. 세트가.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던지는데 뭐 일에서 육까지 던지는데, 그러면 어떻게 되냐. 이 모노크라는 아이템은 유니크는 있죠. 유니크. 유니크는 뭐가 있냐. 아까 질문하셨던 어, 폭풍마귀? 그게 유니크죠. 당연히 레어도 있고 매직도 있죠. 근데 이 모노크는 세트가 없잖아요. 참고로. 세트가 없으면은 이 세트가 주사위를 던져가 세트가 나왔으면은 이게 자동으로 매직이 되면서 더블 내구도를 가지게 됩니다. 어, 이게 그거잖아요. 저도 예전에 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또 저기 엘더님 설명한 것처럼 이렇게 해서 더블 내구, 더블 내구도가 붙을 수가 있고, 그 다음으로 또 어떤 게 있냐. 퀘스트 진행하면서 이루어지는 뭐 몹들, 뭐 그래서 뭐 두레를 잡았다든지 퀘스트, 그 다음에 뭐 바알을 잡았다든지 어, 그런 거를 통해서 떨어지는 거는 또 더블 내구도가 나오죠. 어, 그런 거죠. 야, 트리플 내구도도 가능하다고요? 일 번이랑 아, 여기서 이 두 가지 조건이 다 모두 달성을 하면은 트리플 내구도가 돼요? <laughs> 트리플. 아, 그거는 저도 몰랐네요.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하네요. 이거 두 가지 다 합치면 조건이. 자, 봅시다. 자, 아까 그 말씀드렸던 클러저 이것도 자, 자, 옵션이 기가 막힙니다. 그 옵션. 옵션만 보면 기가 막혀요. 우리가 모자이크 어쌔신이 가장 원하는 옵션 세 가지가 다 붙었어요. 불사졸격, 얼음칼날, 천둥속도 세 개 다 유업이고 세 개 다 쳐주는 옵션이죠. 근데 아쉽게도 베이스는 어, 스웨이하더라. 이게 만약에 루닉 탤런 또는 그레이트, 그레이트 탤런에다가 이 옵션이 붙었으면 부르는 게 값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스웨이라서 좀 아쉽긴 한데, 물론 옵션이 워낙 좋아가지고 스웨이라도 거래가 어느 정도 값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제 여기다가 모자이크 만들고 스웨이라서 공속이 좀 느리게 한데 폭발적인 속도를 키면 괜찮아요. 폭발적인 속도. 이 옵션이 나오기가 진짜 확률적으로 어렵거든요. 오.
득템 인정. 아유 거래, 어이 뭐야, 나도 모르게 거래 수락을 눌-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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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에스씨 닫기를 눌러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거래 수락에 손이 가버렸네. 아 참네.